방방 타요. 붕붕붕. 어? 하율이 어디 갔지? 하율이 콩콩 해봐. 머리 숙이고. 옳지. 콩콩. 오늘이 저기 자동차 타네.
엄마 안 돼.
어, 오늘이 왔어요? 잘 갔다 왔어요? 자, 콩콩. 어서 오세요.
우리 엄마.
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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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율이 어디 갔지?
좀 안 가.
하율이 어디 갔지? 콩콩, 콩콩.
엄마, 엄마 이거 봐.
우와, 오늘 침대 같아.
침대 아니야.
어, 멋있다. 재밌겠다.
엄마 이거 봐봐.
응? 엄마 한번 타볼까?
안 돼.
안 돼? 하, 하율 타고 싶어? 그래, 하율 태워줄까? 그래.